오전에 새벽부터 업무를 보고 오전 운동을 나와서 영상을 찍고 있다. 어제도 미팅 순서대로 다 진행했는데 가장 고무적이고 이제 멀지 않았다는 게 내가 가장 아끼는 후배 쇼생크 탈출의 팀 로빈슨과 모건 프리먼의 관계인 친구를 어제 만났다. 영화 쇼생크 탈출에서는 결론은 팀 로빈슨이 먼저 탈출을 하여 그 멕시코 연안의 태평양 멕시코 연안에 호텔을 짓기 위해서 먼저 가했고, 추후에 그 모범수로 모건 프리먼이 석방에 대해서 팀 로빈슨이 정해준 데 가서 도시락통 안에 들어있는 많은 현금을 갖고 태평양 연안을 팀 로빈슨을 찾아가는 여정으로 엔딩이 된다. 나는 어제 가장 고무적이었던 거는 내가 누구의 도움도 없이 혼자서 걷고 혼자서 모든 일상생활을 했다는 것이다. 모든 게 정상으로 돌아가고 있다. 나는 태평양에서 내 후배를 만나지 않고 아마 경기도나 강원도 두 군데에서 한 군데가 아니라 두 군데를 마련해서 후배를 만나게 될 것 같다. 모든 돈은 내가 다 이미 벌어놓게 돼 있다. 오늘도 감사하게도 우리 유튜버 어느산악인의뇌출혈극복기 18만 돌파 확실시 되고 있고, 그 에즈카 유입수는 이미 30만을 넘어섰고, 그래서 오늘이나 내일부로 50만 돌파 확실시 되고 있고, 내년에는 100만, 2, 3년 안에는 1000만 돌파가 확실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내가 중요한 거는 이제는 오피스텔 앞에서 운동하면서 영상을 찍지만 아마 내년부터는 전원주택 앞에서 걸어다니면서 영상을 찍게 될 것 같다. 또한 내년에는 아마 골프장에서 시원한 드라이브나 시원한 아이언 스윙은 아니어도 좀 어설프지만 골프 치는 영상을 찍게 될 것 같다. 나는 지금도 자랑할 수 있는 게 확인된 것만도 홀인원 할 때 옆에 동반자가 있었고, 남여주 27홀 중에서 18홀 클럽하우스 앞에서 40m 넘는 앞핀에 있는 홀컵에 그 블라인드로 해갖고 쳐갖고 원펫에 들어갔던 홀인원보다 더 어려운 거 성공시켰던 것도 다 증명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 다만 내가 아직까지 못한 거는 뭐 죽을 때까지 못할지 모르겠지만은 알바트로스는 해본 적이 없다. 물론 싱글도 해본 적이 없다. 그냥 나는 영원한 보기 플레이였다. 아마 이제 거리가 나가게 되면은 싱글이나 싱글 이하 2분도 칠 수가 있을 것 같다. 그날을 향해서 나는 달리고 있다. 너무너무 어제는 행복한 하루였다. 누구의 도움도 없이 일상생활이 가능했던 하루였다. 자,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자, 에지카 접속하신 에지카 회원님들, 어느 산악인의 뇌출혈 극복기 구독자 여러분, 너무너무나 고맙고 감사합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